The Apostles' Creed, 사도신경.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I believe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ied, and was buried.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He ascended into heaven and is seated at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From there he will come to judge the living and the dead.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Christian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Ecclesiastes chapter 1 verse 18. 전도서 1장 18절 말씀. 영어 읽고 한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For with much wisdom comes much sorrow. The more knowledge, the more grief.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For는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게 for는 뭐뭘 위해서죠. 그 다음에 뭐뭐 하는 동안, 기간 앞에는 for가 뭐뭐 동안이고요. 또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 있는데요. 그거랑 비슷한 의미로 여기서 뭐뭐에 대해라고 하시면 됩니다. With, 뭐뭐와 함께, much wisdom, 많은 지혜와 함께입니다. Comes 온다. 뭐가 오죠? Much sorrow가 온다. 많은 슬픔이 뭐와 함께 온다? 많은 지혜와 함께 옵니다. 라는 뜻이에요.
재밌는 표현이죠. 보면 이제 뭐와 함께라는 말을 먼저 썼어요. 지혜와 함께라는 먼저 썼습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라고 했죠. 지혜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슬픔이 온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도치되었네요. 그죠? 슬픔이 온다. 뭘 많이 가지고 있으면 with much wisdom, 지혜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번뇌가 여기서는 슬픔, sorrow가 번뇌로 해석이 된 겁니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라고 하죠. The more knowledge, the more grief입니다. 지식이 the more 많으면 많을수록 grief가 the more 많다. Grief는 비탄, 큰 슬픔, 고민입니다. 그러니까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근심이 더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다고 뭐 바보처럼 <laughs> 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laughs> 적당해야 된다겠죠. 적당한 거. 지혜가 너무 많으면, much라고 그랬잖아요. 저 much. 지혜가 너무 많으면, 많은 지혜는 많은 슬픔과 함께 온다. 그러면 좀 적당한 지혜를 가지고 적당한 슬픔이 같이 오면 <laughs> 나은 건가요? 아니면 슬픔은 많이 오는데 지혜도 많이 있고, 그죠? 참 많은 의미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혜가 많으면 많을수록 지식이죠. 지식. 지혜가 아니라 지식입니다. knowledge니까 지식. 지식을 많이 알면 많을수록, 많은 지식일수록 많은 슬픔이 온다. 이런 뜻입니다. 뭐 지식이 나쁘다, 지혜가 나쁘다, 꼭 이런 의미로만 쓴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어서 영어와 한글로 주기도문이 나오는데요. 소리내 읽으면서 같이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The Lord's Prayer, 주기도문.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Your kingdom come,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Amen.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